자, 사 번 포사이클 기관에서는 잔여 연소가스를 실린더 밖으로 축출시키고 새로운 공기를 실린더에 흡입하는 과정이 누구에 의해서 밑줄 피스톤에 의해서 직접 이루어진다. 그러나 투사이클 기관은 피스톤이 하사점 부근에 도달했을 때 별도 밑줄 소기 펌프 또는 송풍기로 잔여 연소가스의 축출과 흡입을 행하는데 이게 작동상의 큰 차이라 생각할 수 있다. 자, 포사이클의 디젤 기관 장점. 자, 그러면 효율이 좋다. 왜? 행정이 구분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어, 네 번 행정 중에 한 번만 폭발한다. 이 두 가지가 큰 어, 특징이라 그랬죠. 자, 기역 보시면 피스톤이 받는 열응력이 당연히 작겠죠. 흡입과 배기가 구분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용적 효율. 용적 효율이란 거는 체적을 말해요. 용적은 부피를 말해요. 부피. 그 부피에 대한 효율이 높다는 거야. 왜? 내가 이 공간을 온전히 뭘로 쓸 수 있어? 흡입으로 온전히 쓸 수 있고 또 한 행정을 온전히 압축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그 행정을 온전하게 자기의 행정에 맞게끔 쓸 수 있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부피, 용적, 체적 효율, 용적 효율 다 똑같은 말이에요. 높고 평균 유효 압력이 높다. 예, 평균 유효 압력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어, 다 행, 효율이 좋기 때문에 쓸 수 있다는 거고, 환기 작용이 완전하여 고속기관에 적합하다. 환기라는 건 뭐예요? 환기된다 라는 거는 소기가 들어왔을 때 배기가 나가주고 그거잖아요. 빨리 배기가 나가줘야 그 상태에 뭐가 누가 들어와? 소기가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좋다는 거지. 연료율이 높고 연료 소비율이 낮다. 사행정은 효율이 좋다 그랬죠. 자, 미음 실린더 피스톤의 냉각이 잘 돼요. 왜? 한 번만 폭발 행정이고 나머지 삼 행정은 다 냉각이니까. 그래서 어, 기관의 수명이 길다. 잘 치워준 사람이 <laughs> 오래 살더라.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빡세게 사십 대 이랬더니 빨리 죽더라. 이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냉각이 잘 되니까 수명이 길대요. 자, 비읍 운전이 확실하다. 왜요? 다 구분되어 있으니까. 시옷 소기 펌프 필요 없죠. 누가 한다? 피스톤이 하니까. 이응 시동이 용이하다. 저속 운전이 원활하다. 이런 것도 시동이 용이한 것도 다 뭐예요? 행정이 구분되어 있으니까 시동 시에 효율이 좋으니까 훨씬 좋다는 겁니다. 단점, 이제 이걸 위해서 흡기 밸브하고 배기 밸브가 동시에 들어오죠. 그 다음에 그걸 구동하기 위한 캠도 필요한 거고, 그러니까 구조가 복잡하고 고장이 일어나기는 쉽다. 니은 회전력의 변화가 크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행정 이게 좀 안 좋아. 왜? 네 번 중에 한 번만 해야 되니까 너무 세게 팍 주니까 크랭크축 입장에서는 불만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디귿에 큰 플라이휠을 쓴다. 예, 라는 거고, 또 실린더 수가 적을 경우, 만약 육 실린더인데 육 실린더라는 거는 뭐 한 축에 여섯 개, 여섯 명, 여섯 개가 일을 해준다는 소리죠. 근데 한 그 축에 다섯 개가 일을 해. 그럼 당연히 안 그래도 폭발 간격이 넓은데 더 넓어지겠지. 그러니까 축 입장에서는 한 바퀴 도는데, 자, 사행정은 네 바퀴잖아요. 그러니까 네 바퀴, 두 바퀴. 사행정은 캠축이 두 바퀴 도는데 그러면은 봐보세요. 만약에 여섯 개야. 그러면 이 여섯, 이, 이 삼백육십 도를 두 번 곱하면 칠백이십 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야, 이 칠백이십 도를 만큼 일을 해야 되는데 실 여섯 개야? 그럼 여섯 명이 분담하자 이거 아닙니까? 그럼 폭발 간격이 어떻게 해요? 이게 나눠지길 거 아닙니까? 근데 야, 육 실린더 아니고 자, 사 실린더를 하자 이러면 어때요? 폭발 더 넓어지겠지. 그럼 초기 입장에서는 어때요? 폭발이 빵, 빵, 빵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얘가 여섯 번이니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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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후루루 하자 거 아니야. 그치? 아, 탕탕탕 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많을수록 뭐 하다는 거야? 훨씬 부담이 적다라는 거지. 그래서 실린더 수가 적을 경우, 적을 경우에는 원활한 운전을 위해서 큰 플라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적을, 저거 안 그래도 폭발이 넓으니까. 자, 그 다음 리을 기관 출력당 부피와 무게가 크므로 대형 기관에 부적합하다. 왜 큰지 알겠죠 이제? 네, 크단 말이야. 단점이야. 그러니까 이건 대형에 못 써. 큰 힘을 내야 되는데 전체 출력, 출력이란 결국은 우리가 최종값이잖아요. 최종값. 만약에 아까 사행정짜리를 자 이렇게 이렇게 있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백 만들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행정 같은 경우를 얘가 만약에 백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백 되겠죠? 그쵸? 근데 얘를 이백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만큼 더 커져야 되겠죠? 이렇게 커져서 얘를 뭘 만들어? 이백 만들어야 이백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거니까 대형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작게 만들고 차라리 여기를 좀 더 큰 힘을 넣어주면은 출력값은 이 출력 최톨 토탈 값은 커지니까 사행정은 그게 안 맞다는 거지. 자, 미음 기계적 소음이 크다. 밸브들이 있으니까 그렇다는 거고, 비음 역전이 불량하다. 역전 기구가 복잡하다. 그러니까 어, 기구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그 기구에 맞춰서 역전을 하려 해도 당연히 새로 다 세팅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복잡해질 수밖에 없지. 자, 이행정 사이클의 디젤기관 장점. 이행정은 제일 좋은 게 크기가 작다. 대형화될 수 있다. 그 단점은 열응력이 많이 받는다. 자, 기관 출력당 부피와 무게가 작다. 니은 회전력의 변화가 적고 운전이 원활하여 작은 플라이휠 사용이 가능하다. 디귿 실린더 헤드의 구조가 단순하다. 그래서 취급하기 쉽다. 리을 역전이 쉽다. 구조가 단순하니까. 미음 당연히 출력이 크다. 자, 넘어가서 나머지 읽으시면 이해되실 것 같고요. 단점, 열응력 크다는 거. 그러면 열 변형이 생기기 쉽다. 소기를 위한 별도의 장치가 필요하다. 고속기관에는 부적합하다.
디귿, 윤활유의 불량과 탄소의 부착이 일어나기 쉽다. 아, 이거 이거 이해해보자고. 윤활유의 불량, 탄소의 부착, 이런 얘기는 뭐냐면 무조건 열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애로가 불량해? 애로가 불량할 일이 뭐가 있어요? 엔진에서. 애로는 어디에 들어가? 무조건 회전하는 곳에 들어가. 회전하는 곳. 또는 피스톤 입장에 보면은 어디? 실린더 오일, 아래 시스템 오일, 그다음 나머지 다 회전하는 곳. 근데 애로가 불량해? 애로가 불량할 일이 뭐가 있어? 회전을 하고 있는 곳은 열을 별로 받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실린더 오일 같이 열이 받는 곳에서는 우리가 뭐가 됐지? 란탄 스페이스 소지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열 받으니까 탄소가 부착이 되기 쉽잖아요. 근데 이 애로 자체가 열이 너무 뜨거우면 애로가 지 역할을 못하고 날아가 버려. 타버려. 애로가 없어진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마모가 엄청 심해지겠죠. 그 다음에 애로 소모량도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애로가 불량하다? 문제에서 에모, 애로 소모량이 증가한다? 이건 다 뭐와 관련이 있다고? 무조건 열. 무슨 열? 과열. 열이 원래 지가 줘야 되는 버티는 힘보다 더 많은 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애로의 성능을 나쁘게 하는 거죠. 또는 회전을 해. 근데 회전이 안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안 맞으니까 막 열이 발생해. 그러면은 그 유막을 형성하고 있었던 애로가 점도가 파괴돼. 이런 등등. 그러니까 이런 등등 애로가 나빠지는 거는 다 열에 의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디귿에 있는 윤활유의 불량과 탄소의 부착이 일어나기 쉽다는 거는 당연히 열과 관련이 있으니까 이 행정 어때요? 열응력이 크다 그랬죠. 그래서 나온 얘기라고. 이 행정은 열을 자주 받으니까 열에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디귿도 나온 얘기라고. 이해하셨죠? 체적 효율이 낮다. 체적만 낮나? 다 낮아. <laughs> 어, 효율이 안 좋아 전체적으로. 미음, 유, 유효행정. 유효행정이란 거는 폭발행정을 말해요. 실제로 내가 어, 이 행정에서 실제 일을 하는 거. 유효행정이 작아 유효 일량이 적다. 효율도 많이 떨어지고 하니까. 비읍, 연료와 윤활유 소비량이 많다. 이것도 이해되시죠? 연료는 왜 많아요? 자주 폭발하니까. 사행정은 네 번 중에 한 번만 연료 주면 되는데 이행정은 두 번 중에 한 번 폭발을 그 저기 연료를 줘야 되니까 당연히 연료 소비량이 많죠. 그리고 윤활유 소비량 아까 많은 건 얘기 열 때문에 말씀드렸고.